얼마 전 잠실 한강 수영장 식수대에서 누런 물이 나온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서울시가 일시적 현상이라고 해명했지만 전직 직원들의 말은 달랐습니다. 문제를 알고도 제대로 조치하지 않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정다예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16일 잠실 한강 수영장에서 누런 녹물이 나온다는 연합뉴스TV 보도에 대해 서울시가 해명 자료를 내놨습니다. 10개월간 사용 중단 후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연합뉴스TV가 확보한 영상을 보면 과거 개장 기간인 6월에서 8월을 지나 9월과 10월에도 녹물이 확인됩니다. 지난해 개장 기간에 찍은 사진에서도 같은 현상이 관측됐습니다. 당시 수영장에서 일했던 직원도 서울시의 해명이 잘못됐다고 주장했습니다.
한 1시간 반 내지 2시간 정도 받아야지만 그래도 맑은 물이 나오는데, 그럼 그 물을 갖다가 계속 버리고 이제 맑은 물이 나오면 그때부터 받아서 썼어요. 개장 기간 내내 그랬죠.
서울시가 문제를 알고 있었다는 증언도 나왔습니다.
영상까지 보여줬죠. 그때 전부 심각성을 잘 알고 있었거든요.
전문가들은 서울시가 수질 문제를 알고도 조치를 하지 않은 점이 문제라고 말합니다.
알았으면은 그걸 세척을 먼저 하고 정상화된 후에 그걸 공급을 해야지요. 스케일 부스터 같은 걸 연결해 놓으면은 녹물이 안 생기지요.
서울시는 연합뉴스TV 보도 후 음용 적합 여부 검사와 상수도관 교체 계획을 밝혔습니다.
전체적으로 리모델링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리모델링이 들어간다 하면은 상수도 관까지 다 아마 교체하는 것을 검토를 할 겁니다.
수영장은 오는 28일 개장을 앞두고 있는 상황. 늑장 대응이라는 비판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연합뉴스TV 정다예입니다.